우선 봐봐. 야, 이 빨간색이 어디에서의 접선이야?
삼 콤마요.
그럼 에프엑스 나와 있나 지금?
네.
삼 콤마 영 접선 구해봐. 영 무한식으로 해보자. 해봐. 접선에 기울기 한번 구해볼래?
기울기
음.
승준, 가봤냐 연속?
네? 네.
외웠냐?
네.
외웠어 그러면.
네?
외웠으면 써.
아, 아, 이거 외우는 거요?
어.
이거 아직 못 외웠어요.
그래.
마이너스 육.
확실해.
네, 확실해요.
오, 그래, 마이너스. 봐, 잘 들었어. 내가 여기 있는 y는 일정하지.
네.
아, 맞지? 맞지?
네.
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마이너스 육이지.
네.
잘 봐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지.
네.
일이 삼으로 커졌어.
네.
이 기울기 얼마야, 하라는?
이.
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어떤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되는 a를 구하면 정답이라고. F'A라는 건 이가 되는 a를 구해주면 된다. 됐니?
네.
좋은 문제야.
그렇게 간단하게 풀려요?
어, 그러니까 이거를 간단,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니까 좋은 문제라고. 이게 못 풀면 되게 어려운데 간단하니까 좋은 문제라고.
어.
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할 것 같아. 나도 되게 좋아해.
근데 막 이리저리 막 그렇게 해가지고 풀리던데. 그게 맞나요?
그, 그거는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지. 왜 풀어, 왜 이렇게 풀어요?